안녕하세요. 네버마인드입니다. 오늘도 천 원짜리 과자를 사는데요. 겨울만 되면 밥해 먹기가 귀찮아서 과자로 한 끼 때웁니다. 그래도 마트에 오면 과일이나 채소를 사볼까 하는 마음으로 한 바퀴 둘러봅니다. 역시 물가가 너무 비싸서 조금 내려가면 사야겠어요. 겨울 시금치 섬초를 먹고 싶지만 귀찮으니 패스할게요. 여기 어릴 때 먹던 옛날 과자가 있습니다. 어릴 때 추억이 있어서인지 먹고 싶은데요. 사고 싶지만 오늘은 신짱이 먹고 싶으니 이것도 패스할게요. 이것도 맛있다고 유행인 것 같은데 맛이 궁금하긴 하지만 과자만 먹고 살 수는 없으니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. 그래도 첫 끼는 건강을 위해서 양배추와 사과를 먹습니다. 아침마다 먹던 그릭요거트가 귀찮을 땐 간편하게 먹기 좋답니다. 오늘은 땅콩버터를 넣었는데요. 저거에 반만 넣어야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양배추, 사과, 레몬즙, 올리브유만 넣어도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저는 평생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는데요. 채화정 식단과 간헐적 단식이 제게 잘 맞더라고요. 채화정 식단이 건강한데 맛이 좋아서이기도 합니다. 통밀빵과 삶은 달걀을 아침마다 먹는데 포만감이 엄청납니다. 하루 일과 중 커피 마시는 시간이 제일 행복한데요. 이 시간만큼은 근심과 걱정이 사라진답니다. 추운 겨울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겨울만 되면 운동도 잘 안 하면서 과자를 먹으니까요. 힘들게 뺀 살을 다시 찌울 수는 없으니 이십 일부터는 다시 다이어트를 해야겠어요.
저는 한다면 하는 성격이니까 제 스스로 잘할 거라 믿습니다. 사실 이렇게 먹는 과자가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거든요. 불안한 마음이 있을 때마다 당이 땡겨서 먹는 거랍니다. 침대 옆에 협탁이 있는데 그 좁은 데 꼭 저렇게 누워있어요. 그래도 귀여우니 놀아줍니다. 궁디 팡팡도 해주고요. 이러다가 가끔 사고를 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제가 순발력이 좋은 편이라 떨어지는 것 잘 잡습니다. 당황한 다롱이 모른 척하는 거 웃기네요. 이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는 사랑이. 어릴 때 캐초딩 때가 귀여웠는데 지금은 다롱이보다 의젓합니다. 그래도 잘 때 제 옆에서 꾹꾹이도 하고 잠버릇 심한 저 옆에서 깔리고 얻어맞아도 항상 잘 참고 잘 잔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그대로 제 옆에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저도 좋지만 좀 불편해요. 꼭 팔베개를 해줘야 하거든요. 사랑이는 잘 때 꼭 뭘 기대고 있더라고요. 기대는 뭔가가 없으면 사람처럼 배를 보이고 일자로 누워서 잡니다. 그 모습이 어릴 때 많이 먹던 꼬마곰 젤리처럼 생겼어요. 그런 모습을 보면 얼마나 편하면 이런 자세를 하는 걸까, 이런 생각을 하며 흐뭇하게 바라본답니다. 모든 동물들이 사랑이처럼 마음 편하게 자는 세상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요즘 무기력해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 것도 있는데요. 또 한편으로는 제가 하는 자영업이 가격도 많이 내리고 당근에다 광고를 해서 손님이 다행히 좀 늘어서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객단가가 줄다 보니 평소보다 매출이 늘어나진 않았어요. 그래도 광고 효과가 좋아서 매달 손님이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. 요즘은 경기가 안 좋고 소비 심리가 위축되니 가격이 둘로 나뉘는 것 같아요. 아주 프리미엄 아니면 완전 초저가가 잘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.
초저가인 곳은 박리다매로 영업을 해야 하니 몸이 힘들어진답니다. 저는 손님이 늘었어도 여자 손님은 거의 안 오시고 남자 커트 손님만 많이 오시는데요. 저는 마음이 편하고 더 좋더라고요. 여자 손님들은 말을 많이 시키고 갑질이 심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남자분들은 거의 말을 안 시키고 시술 시간도 여자분들보다 짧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편하답니다. 사람 상대하기가 힘든 성격인데 이런 미용업을 하고 있으니 애로사항이 많답니다. 그래서 처음 미용한다고 했을 때 주위에서 반대가 심했답니다. 저는 미용이 하고 싶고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어서 선택을 했어요. 시행착오를 겪고 있지만 언젠가 잘 될 거라는 희망이 있답니다. 장사가 안 돼서 가격을 내렸을 때 어찌나 자존심이 상하고 동네 창피한지 이 동네에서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 정말 속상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내가 그럴 줄 알았다. 그렇게 비싸게 해서 손님 없더니 망할 줄 알았다. 내가 가격 내리라고 할 때 그렇게 기분 나빠하더니 손님 없으니까 가격 내리고 모양 빠진다. 대놓고 뭐라는 사람은 없지만 뭔가 그런 소리들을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빚을 갚고 돈을 모아야 하니 자존심 따위는 집어 던져버렸습니다. 그러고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옆 가게들보다는 손님이 오는 것 같아요. 빨리 경기가 좋아져서 옆 가게들도 손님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저와 싸웠던 가게 중 한 곳은 망해서 주말만 문을 열고 저랑 대판 싸운 분은 장사가 안 돼서 풀이 죽어 있습니다. 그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짠하고 안 됐더라고요. 경기가 좋아져서 빨리 좋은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